삼월 십일일 이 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 방송에서는 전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로 김정은이 깊숙이 숨겨놓고 아주 꽝꽝 생산해내고 있는 북한의 우라늄 고농축 시설 그리고 플루토늄 저장고를 추적하겠습니다. 예, 방법은 지구촌 곳곳을 볼 수 있는 바로 이 지구애와 그리고 그 비밀기지 주변에서 살았던 탈북자들의 인터뷰를 곁들여서 아주 심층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김정은의 비밀 핵 저장 기지는 자강도 하갑에 있는 하갑 우라늄 농축 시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한반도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 구글 어스에서 어, 필요한 곳들을 제가 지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검색창에서 향산읍이라고 치면 쫙 찾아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와우. 네, 바로 이곳이 그 악명 높은 자강도 하갑 고농축 우라늄 시설 그리고 플루토늄 저장고가 있는 그 비밀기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지리적 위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하갑 비밀 핵기지는 얼마 멀지 않는 곳이 바로 영변 핵기지가 영구 중심입니다. 영변 핵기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거기서 또 얼마 안 떨어져 가지고 전전 시간에 보았던 이 박천 비밀 핵기지가 있습니다. 이게 거의나 일직선상에 우리가 놓여 있다고 봐도 어, 틀린 말이 아니겠죠. 물론 이것은 도로는 아니고요. 제가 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 경로 표시를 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전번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 강선 기지는 어디냐? 예, 이 평양입니다. 이 평양에서는 이 평양과 향산 고속도로를 타고 두 시간만 주파하면 바로 이 비밀 핵실험 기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근처에 영변과 박천 그리고 강선, 평양 인접해 있습니다. 조금 또 북쪽으로 올라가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희천도 바로 요 인근에 있죠. 희천시입니다. 이게 북한의 군수산업체들이 밀집해 있는 자강도, 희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묘향산이 바로 지척에 있습니다. 묘향산은요, 여기 보여주는 이 도시가 평안북도 향산군입니다. 묘향산은요, 요 골짜기를 따라서 쭉 들어가면 바로 묘향산이 있습니다. 이게 묘향산 비행장이 있습니다. 김정은이 바로 이 비행장을 이용해서 향산에 놀러오죠. 여기가 그 유명한 묘향산 국제친선 전람관이 있고요. 여기가 바로 김정은의 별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려 깊은 아주 아름다운 곳에 여러분들이 자기들이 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국제친선전람관하고도 가까워서 여기에 휴양하러 왔던 김정은 언제든지 필요하다면 여기에 자기의 비밀 병기고인 하갑 핵 비밀 기지에 가서 얼마든지 사찰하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갑 비밀 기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아마 위성에서 볼 때는 불과 얼마 안 돼 보이지만은 이 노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지금 다 동굴 입구인데요. 이 산 밑으로 다 갱도가 뚫려져 있고요. 연구동도 그렇고 보관 창고도 그렇고요. 다 갱도로 뚫어져 가지고 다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 야외 시설들 보면 이 우라니움 야외 정련 공장이 있는데요. 그리고 또 고농축 시설도 함께 있습니다. 예, 여기에 있는 우라늄 고농축 시설은 이원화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야외 시설과 그리고 여기 갱도화되어 있는 지하시설 두 개로 이원화되어 있는데요. 한쪽에서는 정련을 하고 그리고 갱도에서는 고농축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는 뭐 그냥 어떤 한 농촌 마을에 지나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바로 이 지하 갱도들, 이곳 연구동과 그 다음에 여기 동굴 입구가 있죠. 플루토늄, 우라늄 저장고, 그리고 여기서 보는 우라늄 정련시설, 이 산은 그야말로 김정은의 비밀 핵무기 보관 창고이고 핵탄두, 핵재료 보관 창고로 쓰이기 때문에 정말 미국이 여기를 이야기했지만은 눈을 빳빳이 켜고 여기를 주시하죠. 그렇지만은 위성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한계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기지가 어떻게 발견되는가? 예, 역시 탈북자들입니다. 이 관련 기관의 기술자들과 노동자가 탈출해서 바로 이곳에서 버려지고 있는 북한의 플루토늄 이 재처리 그와 그리고 여기에 보관된 플루토늄 저장고에 대해서 자료를 제공했죠. 그래서 미 국방성 정보부는 그 이후부터 여기에 군사위성을 띄워가지고 이 움직임 샅샅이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물동들, 움직임들, 네, 조용히 소리 없이 그들도 모르게 지로, 지도 새도 모르게 살폈더니 바로 여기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비밀의 핵기지 전반에 대해서 미국은 알게 됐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완강하게 거부했습니다. 여기는 그냥 몇 집이 살지 않는 농촌 부락일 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여기가 소위 농사를 짓는 곳이라고 하는 걸 감추기 위해서 이게 밭도 만들었습니다. 원래 외관상 보면 뭐 그냥 정말로 밭을 일궈 먹는 그런 농촌 부락으로밖에 안 보이겠죠? 여기도 보십시오. 끝까지 다 이렇게 농촌 부락처럼 위장했습니다. 사실 민가들이 좀 더 있었다고 하네요. 민가들 다 철수시키고 여기가 좀 더 보안을 강하게 해서 보는 것처럼 여기다가 보안 울타리도 새롭게 다 내고요. 이 산을 전부 북한의 최고의 경호대인 호위총국이 맡아서 보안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비밀고의 사명은 무엇인가? 조금 언급했습니다만은 첫째는 플루토니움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영변 발전소에서 태우고 난 재를 완전히 무기급화할 수 있는 완성된 형태의 플루토니움을 바로 이 갱도에 저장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박천과 영변, 강선과 여러 곳이 플루토니움 이 농축시설에서 만들어진 그 핵탄두 원료를, 재료를 바로 이곳에도 보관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띠고 있고요. 두 번째는 보셨지만은 이게 야외 우라늄 정련시설과 그리고 이 갱도 안에 있는 고농축 시설을 통해서 그들은 일 년에만도 열 개 정도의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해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끝내기 전에 한번 이 지대를 좀 더 샅샅이 보겠습니다. 김정은이 그렇게 좋아하고 자주 찾는 그의 별장, 묘향산 별장으로부터 불과 산 하나 넘으면 있는 하갑 우라늄 비밀기지, 희천하고도 가깝고 그리고 얼마 멀지 않아서 영변과 그리고 박천 비밀기지가 있는 직선상의 위치, 평양에서부터 두 시간이면 주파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천년요새에서 북한은 일 년에만 해도 요 한 기지에서만도 열 개 이상의 핵탄두용 고농축 우라니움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뭡니까? 북한은 영변이 자기들의 핵시설이 전부라고 오리발 내밀고 있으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이 영변만 파괴하면 그러면 북한의 핵시설은 불가역적으로, 불가역적인 상태로 되어버린다고 주제넘게 이렇게 보증에 나섬으로 해가지고 미국의 엄청난 반발을 싸고, 오히려 오늘에 와가지고는 김정은으로부터도 찬밥 신세가 되지 않았느냐, 이러한 게 멍청한 짓, 그리고 도저히 줏대가리가 없는 이런 망동에 대해서 저희 탈북자들은 하늘소 웃음만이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도 까마득하고 이렇게도 눈먼 장님이 어떻게 북한이 비핵화를 갖다가 운운할 수 있는가? 네, 그러면 오늘 김정은이 꽁꽁 숨겨놓은 악명 높은 북한의 비밀 핵 지하시설 하갑 비밀기지를 함께 투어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비밀기지를 기다려 주십시오.